지금은 절대 옷 사지 마세요. 11월 중순에 할인이 가장 큰 블프 세일들이 모여 있는데 주요 할인 일정 싹 다 정리했으니까 꼭 보고 사세요. 가장 중요한 무신사는 11월 16일부터 27일까지 진행하고요. 헤비 아우터류가 가장 많이 할인될 예정이고 역대 가장 큰 규모로 준비 중입니다. 두 번째 29cm의 겨울 2구 위크 11월 3일부터 13일까지 진행하고 있고요. 2구딜이라고 할인이 가장 센 브랜드들을 일정 마지막까지 꽉꽉 채웠어요. W 컨셉은
10일부터 11월 24일까지,
에이블리는 11월 18일부터 12월 2일까지, 지그재그도
10일부터 16일까지,
자라는 모바일에서 11월 27일, 오프라인에선 28일부터 12월 1일까지 진행하고요. H&M은 11월 28일부터 12월 1일까지, 아르켓은 11월 28일부터 12월 1일까지, 코스는 11월 21일부터 11월 25일까지, 페플은 10월 31일부터 12월 1일까지 진행하고요. EQL은
10일부터 24일까지.
유니클로 감사제는 11월 21일부터 11월 27일까지, 그리고 크림은 11월 9일부터 11월 16일까지 진행할 예정입니다. 한 장으로 정리해드렸으니까 캡처하시고요. 구독해주시면 이런 가성비 쇼핑 꿀팁 받아볼 수 있어요.